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여행을 마치고 서울에 잘 돌아왔고요. 제가 태국에서 라면이랑 과자를 좀 사와가지고 같이 먹으면서 이번 여행 얘기도 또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태국에서만 살 수 있는 신라면 똠얌맛과 각종 과자 맛보기입니다. <laughs> 아, 물부터 올릴까? 자, 너네는 다 일단 내려가 있어. 자, 다 내려가 있고, 제가 원래 전기요리사로 살다가 부탄가스를 이거 한다고 오늘 사왔거든요. <laughs> 무섭네. 나는 이렇게, 으! 괜찮은 거야? 불 만지는 게 무섭나 모르겠어. 오백 밀리리터를 넣으라고 했는데 얘가 지금 이 리터거든요. 사분의 이를 넣으면 될 것 같아. 둘, 셋. 어? 이만큼 꽤 많이 들어가는데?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제가 이 라면을 두 개를 갖고 왔어요. 볶음면이랑 국물라면 갖고 왔거든요. 국물을 먼저 끓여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녁을 안 먹은 상태라서 아주 배가 고픕니다. 집에 젓가락이 있나? 젓가락 좀 찾아보고 올게요. 아, 있다. 나무 젓가락 있다. 됐어. 이게 태국에 여기 써있, 써있듯이 째파이라는 셰프분이랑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이천십팔 년에 스트리트 푸드 최초로 미슐랭 one star를 받았다고 해서 굉장히 유명해졌거든요. 요리할 때 고글을 끼고 요리를 하는데 어떤 상징적인 이분의 캐릭터 같은 거예요. 뭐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넷플릭스의 길 위의 셰프들이라는 그 프로그램에 또 출연을 해서 굉장히 유명한 셰프입니다. 뒤에를 보니까 이게 재밌는 게 Made in Korea더라고요. 이게 부산 사상구에서 만들어졌어요. 부산에서 만들어져서 태국까지 날아와서 다시 서울 이문동으로 돌아오게 된 아주 사연이 많은 친구입니다. <laughs> 요거는 편의점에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육십오 바트였나 그랬던 것 같아. 이천오백 원 정도니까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죠. 물이 끓고 있고 뜯어볼까요? 피지컬 테스트. 오! 보이시나? 수출용. 오, 너 부산에서 온 친구 맞구나. 얘도 이제 수출용. 그리고 이렇게 똠얌 페이스트가 보라색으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근데 이 보라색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 식욕을 돋구는 색깔이 아니잖아요, 보라색은. 근데 이렇게 이 신라면 빨간색과 좀 잘 어울립니다. 여기 써있네. Made in Korea라고 써있어. 비행기를 한 육천 킬로미터는 탄 신라면 똠양 맛, 똠, 똠얌 맛 먹어보겠습니다. 신라면 똠얌 맛. 좋아, 좋아. 물이 끓고 있고요. 건더기 팔아서 건더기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면을 넣고 부스러기 못 참, 못 참지. <laughs> 제가 근데 며칠 전에 유튜브를 봤거든요. 태국에서 가져온 라면을 리뷰하는 영상을 봤는데 라면에서 쩐내가 난다고 자꾸 그러셨는데 그 쩐내가 나는 뭔지 몰랐거든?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이 쩐내라는 말을 들으니까 이제 인식이 된다. <laughs> 좀 수상한 맛이 좀 올라오는데? 어, 냄새가 장난 아니야. 매운 냄새가. 냄새는 그냥 일반 신라면인데? 끓일 때 재채기 나는 거 보면 신라면이야. 그래서 지금 열심히 끓고 있고요. 이분 식당이 이제 방콕에 있거든요. 란제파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게살 오믈렛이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안 가봤어요. <laughs> 그게 되게 비싸다고 들어가지고 아직 가보지는 못했네요. 아무튼 째파이 셰프님의 비법이 들어가 있는 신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라면을 끓이면서 얘기하는 막간 상식. 이 똠얌꿍 있잖아요. 발음이 똠양꿍 아니고 똥양꿍 아니고 똥양꿍도 아니고 똠 미음 얌 미음 꿍 하고 이응입니다. 막 국내 태국식당 가도 굉장히 잘못 적혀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똠은 끓이다고 매콤하고 새콤하게 약간 무치는 거를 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꿍이 새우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똠얌꿍. 예, 아는 척 좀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지금 거의 다 끓은 것 같은데 똠얌 페이스트를 한번 넣어볼까? 헉, 뭔가 굉장히 이 포장지 색깔이랑 똑같은 색의 무언가가 나오고 있어. 됐어. 잘 먹겠습니다. 음? 굉장히 신기한 맛이 나는데? 라임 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딱 먹으면은 라임 향이 코를 막 때리고 그 다음에 막 레몬그라스가 서서히 올라오다가 마무리는 신라면. 약간 특이한 느낌입니다. 국물을 참을 수가 없어서 숟가락을 가져왔습니다. 음, 되게 산뜻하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 음식에서 나는 신맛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내가 그런 상큼한 신맛을 좋아한다 하면은 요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국적인 느낌이 있어. 들어갈 때는 상큼한데 끝맛은 신라면인 게 진짜 사기야. 클리어했습니다. 이대로 멈출 수 없다. 다음 라면으로 가야죠. 다음은 볶음면. 물 끓이고 이 분만 끓이래. 오케이, 이해했어.
어, 얘는 아까랑 좀 다르게 수출용이라고 안 써있고 왜 파우치 영어로 써있냐? 뭐가 다른겨? 시리야, 시리야, 이 분 타이머 맞춰줘. 아까는 완전 꾸덕진 페이스트였는데 얘는 좀 기름인데? 똠얌 기름인데? 그 면이 좀 얇은 것 같아요, 얘는. 근데 냄새는 얘가 훨씬 훨씬 태국 음식 느낌. 색깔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연하게 나오네. 물이 좀 많았나? 그림이 엄청 이렇게 진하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연하게 생겼어. 비빔면보다 안 빨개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덜 비벼졌나? <laughs> 제가 약간 의아해하는 이유가 신라면 하면은 되게 이제 매운 라면의 대명사잖아요. 얘는 되게 안 매워. 비빔면 스타일이야. 팔도 비빔면에서 소스를 반 빼. 그리고 신라면 스프를 삼분의 일 정도 넣은 맛. 똠얌의 느낌은 얘가 훨씬 있어요. 레몬그라스 냄새가 훨씬 좀 강하게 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 먹은 국물은 내가 똠얌 초보자다 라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고, 얘는 나 오늘 좀 강렬한 똠얌의 맛을 느끼고 싶어 하면은 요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를 맛있게 먹고 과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밑으로 갈수록 매워지는 게 개매운데? 라면이 육천 킬로미터를 날아오면서 부스러기가 돼가지고. 음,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매워! 얼른 과자로 입을 좀 진정시켜야겠어. 태국에서 과자를 이렇게 사왔어요. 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과자들이라고 그러더라고. 요 네 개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포키 망고 맛. 패키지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코끼리가 이렇게 포키 안고 있고 망고가 날아다니는 거 이런 거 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짠! 어? 어우, 망고 냄새 진한데? 망고밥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우, 좋은데? 음! 음! 맛있다. 화이트 초콜릿에다가 망고 시럽을 살짝 넣은 느낌이라 망고 향이 진하지는 않고 달달함이 스쳐 지나가다가 망고로 깔끔하게 마무리. 이런 느낌? 다음은 뽀끼 초코 바나나. 아, 너무 귀여워. 이 캐릭터 진짜 미칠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이거, 이거 안고 있는 모습도 귀엽고 완전 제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아, 이, 이 뽑기들이 냄새가 다 이렇게 왜 이렇게 좋냐? 옛날에 문구점에서 파는 과일향 나는 지우개 같은 거 아세요? <laughs> 그런 냄새가 나. <laughs> 인공 바나나 냄새. 초코의 존재감은 그렇게 크지가 않는데? 바나나가 진짜 생각보다 존재감이 센 과일이거든요? 얘도 딱 그래. 초코는 자세히 초코의 맛을 찾고자 하면은 있으리라. 다음! 다음은 나의 기대를 잔뜩 부풀게 한 프레츠 똠양꿍 맛이고 랍이라고 다진 돼지고기 볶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태국 음식 중에 그런 게 있어요. 랍이라고 하는 음식의 맛이에요. 오, 마이 텄 구웠다. 튀기지 않은 과자라는 뜻입니다. 바삭바삭 막 이런 것도 적혀있고, 내가 이게 신기한 이유가 뭐냐면은 똠양꿍 맛이나 다진 돼지고기 맛이라고 한국식으로 생각하면은 이거는 김치찌개 맛 구운 감자가 과자로 나온다고 생각을 해봐요. 제육맛 감자, 제육맛 예감 이런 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아닌가 아닌가 아닐지 아닐 수 없나? <laughs> 이렇게 보면은 태국에서는 이렇게 태국 음식을 가지고 신기한 시도를 많이 하더라고요. 뭐 태국 문화를 가지고 다양한 변주를 주는 거를 좋아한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재밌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프레츠 똠양꿍 맛. 아, 약간 떨리는데? 오! 아까 그 라면에서 맡았던 냄새야. <laughs> 짜고 매콤하고 시큼한 냄새. 겉에 이렇게 소금 같은 게 묻어있어요. 음! <laughs> 오! 태국 라면 중에 마마라는 라면 있잖아요. 그 라면 스프에 한 두 번 정도 굴려서 먹는 맛. 정확히 그 맛이야. 감자 과자의 향도 조금 오면서 맵고 짜고 달고 시큼하고 고소합니다. 한 줄 평. 시도는 좋았다. 하지만 두 번은 사 먹지 않을 것 같다. 마지막으로 이거 프레츠 다진 돼지고기 볶음 맛. 어, 됐다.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얘는? 아까 그 똠양꿍이 너무 강렬했나? 소금이랑 후추 같은 게 뿌려져 있어요, 겉에.
시도는 좋았다. 아까 그 똠양꿍보다 훨씬 짜고 진하게 느껴지는 이 반찬의 향기. 태국에 가면은 덜 익은 망고에 막 고춧가루 같은 거 뿌려 먹고 그러거든요. 그거 맛이야. <laughs> 짜고 맵고 향기롭습니다. 과자 네 종류를 다 먹어봤는데 요 순서대로 먹었거든요. 지금 이쪽 방향부터 에, 먹은 순서대로 맛있었습니다. <laughs> 일 등은 망고. 요거는 진짜 태국 여행 오셨다가 나 먹으려고 사도 좋을 것 같다. 요거 두 개는 무난하게 맛있는 맛. 역시 이 패키지는 배신을 하지 않아. 귀여운 패키지는 배신을 하지 않는다고. 얘네 두 개는 태국의 정서와 어떤 문화와 음식을 담으려는 시도는 좋았으나 예, 맛은 그닥 내 스타일이 아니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제 라면 두 개, 과자 네 개를 먹어봤고요. 아마 지금 이제 분깐에서 고래바위 구경하고 그 산 구경한 영상이 이제 올라가고, 제가 원래는 분깐 뒤로 한 이 주 정도를 더 했어요. 꽤 많이 했죠? 영상도 꽤 많이 찍어놨었는데 지금 영상이 다 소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이냐면은 제가 이제 주말에 친구랑 서핑을 하려고 강원도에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 이제 서핑을 하면서 신나게 이제 고프로로 막, 막 영상을 찍었지. 막 고프로 물속에도 넣고 빼고 막 모래에도 굴리고 별짓을 다, 다 하다가, 근데 이제 그 모래사장이 굉장히 고운 모래사장이었는데 이 고프로 배터리랑 에스디 카드가 들어가는 부분에 모래가 껴가지고 거기가 이렇게 잘 안 닫혀 있는 상태에서 약간 벌어진 상태에서 내가 걔를 바닷속에 들고 들어간 거지. 열심히 촬영을 하고 나왔는데 카메라랑 에스디 카드가 둘 다 이제 사망을 했습니다. 이제 카메라는 잘 말린 다음에 한 일주일 뒤에 켜보니까 얘는 다행히도 살았어. 그런데 에스디 카드가 갔습니다. 그런데 그 에스디 카드에 태국에서 분깐 여행 이후에 찍었던 한 이 주간의 영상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어, 바닷물에 침수가 되면서 사망 선고를 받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행 기간이 꽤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이 별로 없어서 안타깝게 됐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더 재밌는 영상 찍으라는 계시로 생각을 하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다음 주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